안녕하세요. 피규어 프라모델 전문 채널 이공칠 티비입니다. 오늘은 중국의 모장혼이라는 업체에서 발매된 겟타 로보 데볼루션 우주 최후의 삼 분간의 겟타 원 프라모델 unboxing을 준비했습니다. 우선 박스부터 살펴보면요. 따로 뭐 박스 아트랄 거 없이 그냥 빨간색 박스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겟타 원의 빨간색을 형상화한 것 같은데요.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스 열면 이렇게 러너가 차곡차곡 보시면 어, 빨간색 러너 이렇게 되어 있고, 네. 클리어 파츠하고, 아, 이거는 아, 도끼인가 보다. 스탠드 따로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어요. 아예 설명서 따로 있고 이렇게 막 부품들. 어우, 매뉴얼 매뉴얼도 박스와 다 똑같은 컨셉으로 프린팅 되어 있습니다. 슉슉슉 잘 되어 있네. 오호, 좋다. 네, 그럼 모장혼에서 발매된 겟타 원의 러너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 러너입니다. 아, 이렇게 보시면 여기 진, 지느러미 같은 것도 좀 있고, 아무래도 중국 제품이다 보니까 아직은 그런 것도 있죠. 대체적으로 괜찮아 보입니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상 A 러너였습니다. 에이원 러너입니다. 이거, 이거 은색으로 약간 메탈릭 사출이 되어 있는데 뭐 살짝 은은하게 은빛이 도는 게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도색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에이원 러너 이렇게 두 장. 물결 무늬가 살, 살짝 있긴 하지만 그래도 뭐 예, 표면, 표면도 나쁘지 않습니다. 예, B 러너입니다. B 러너도 뭐 표면상에 특히 큰 문제는 없어 보이고요. 이런 거 보시면 꽤나 뭐 세세하게 몰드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역시 두 장은 들어있고요. B 러너였습니다. 예, 다음 비원 러너입니다. 이 부분도 뭐 메탈릭 사출로 되어 있는 것 같긴 한데 딱히 메탈릭 느낌 크게 나지 않아요. 근데 물결은 메탈릭 사출처럼 물결은 되게 심하고 <laughs> 질감은 그렇게 엄청나게 메탈릭 느낌은 나지 않습니다. 다음 C 러너하고 D 러너입니다. 같이 붙어 있어요. C 러너 먼저 보시면 흰색도 사출 색깔도 무난하게 잘 나왔고요. 여기 보시면 깔끔하고 엣지가 잘 살아 있습니다. D 러너도 보시면 딱히 뭐 크게 흠잡을 부분이 여긴 없네요. 아, 얘는 배송 과정에서 러너 좀 이탈됐나 보네요. 주의하셔야겠네요. C 러너하고 D 러너였습니다. 씨원 러너입니다. 이 부분도 뭐 딱히 흠잡을 데는 없고요. 씨원 러너. 이제 D 러너입니다. D 러너도 이렇게 두 장 들어있습니다. 디원 러너입니다. 요거는 요 토마호크 부분하고 요 꼬리 부분인데요. 뭐 딱히 크게 흠잡을 부분은 없는 것 같네요. 요 부분은 이원 러너인데 따로 볼게요. 디원 러너, E 러너입니다. 여기 몰드도 굉장히 선명하고, 아, 빨리 만들어 보고 싶네요. E 러너, 이원 러너입니다. 여러 가지 무장 쪽인 것 같은데요. 보시면 이렇게 뾰족한 부분들도 엣지가 살아있게 잘 사출이 되어 있고요. 이게 조금이라도 메탈 비슷한 느낌이 나는 부품들은 물결이 되게 좀 심한 편이긴 합니다. 이원 러너, 이 F 러너입니다. 요 노란색 부품인데요. F 러너도 뭐 딱히 문제는 없고요. 아, 요 조그만 부품들도 뭉개짐 없이 잘 나왔어요.
좋습니다. F 러너. 빨간색 에프 원 러너입니다. 얘는 이게 긁힌 것 같은데 이거는 한번 구매하시면 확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런 거 뭐 기스니까 그 기스를 제외하고 사출상의 문제는 살짝 지느러미 비슷한 게 좀 있긴 한데 이런 거 제외하고는 뭐 엣지도 잘 살아있고 좋습니다. 에프 원 러너 두 장 들어있습니다. 예, G 러너입니다. 이거 손 조형들이 모여있는 러너 같은데요. 예, 크게 뭐 문제는 없어 보이네요. 지느러미도 없고 괜찮네요. G 러너, 지 원 러너 역시 외장 빨간색 부품, 엣지도 잘 살아있고 뾰족하고 큰 문제는 없습니다. 지 원 러너 두 장 들어있어요. H 러너입니다. 갈색 부품인데요. 특별히 뭐 크게 문제점은 없어 보입니다. 음, 괜찮네요. H 러너. 에이치 원 러너입니다. 이거 클리어 부품인데 클리어 부품 투명도는 살짝 아쉽네요. 깨끗한 그런 투명은 아니고 약간 반투명 같은 느낌의 어, 클리어 러너입니다. 에이치 원 러너 두 장입니다. I 러너 역시 클리어 부품인데요. 그렇게 엄청나게 어, 투명하진 않다. 영롱하고 그렇진 않다. 하지만 뭐 평균 중국제 정도 됩니다. I 러너, 아이 원 러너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근데 이 노란색 부품들이 진짜 사출 상태가 제일 좋네요. <laughs> 제일 이뻐요. 색감도 제일 이쁘고. 어쨌든 아이 원 러너 두 장 들어있어요. 이 J 러너 역시 실버 메탈릭 사출 부품인데요. 보시면 약간 이게 지느러미 같은 게 이렇게 좀 있죠. 이렇게 있고 물결 무늬가 좀 많이 보이고요. 앞서 보여드린 그 실버 메탈릭 사출 부품처럼 엄청나게 메탈릭 느낌이 나진 않습니다. 그냥 물결이 심한, 얘도 역시 살짝이라도 좀 도색해주면 더 이쁠 것 같아요. J 러너 두 장 들어있습니다. K 러너고요. 이런 부품들은 디테일 안쪽에 들어가 있는데 이런 것도 비교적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몰드도 선명하고
몰드도 선명하고, 예, 크게 특이점은 없네요.
K 러너 두 장 들어있습니다. L 러너 얘도 뭐 크게 특별한 점은 없네요. 진짜 빨리 만들고 싶다. L 러너, M 러너입니다. 특별하게 뭐 하자 같은 거 보이지 않고요. 이거 보시면 아 괜찮네 진짜. 몰드 같은 거 잘 들어가 있죠. 예, 디테일하게 좀 괜찮습니다. 엣지도 살아있고 좋습니다. M 러너 두 장 들어있습니다. 예, 마지막 N 러너 논란의 얼굴 부품입니다. 이거 가까이서 이렇게 보시면 조립 안 하고 이것만 봐도 약간 어벙해 보이죠? 여기를 이렇게 좀 깎아주면 좀 낫다고 하는데 그건 만들어 보면서 제가 한번 개조를 해보던지 아니면 그냥 두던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입을 열린 상태인데요. 와, 이건 정말 너무 못생겼다. 근데 이게 딱 보시면 알겠지만 부품이 굉장히 작아서 레드선 해도 될 것 같긴 해요. 크게 티는 안 날 것 같아요. 작아서. 어쨌든 N 러너였습니다.
짜잔, 망토. 저, 아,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거 밑에 보시면 밑에 그을린 것도 이렇게 그라데이션으로 잘 도색을 해놨고요. 여기 철사같은 게 들어있어서 이렇게 구부려서 쫙 조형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거리는 거. 두두두두두두. 야, 멋있다. 이렇게 부품을 다 살펴봤습니다. 살펴봤고요. 예, 지금까지 모장혼의 겟타 로보 데볼루션 우주 최후의 삼 분간의 겟타 원 프라모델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렇게 쭉 보니까 어, 프라 재질도 크게 나쁘지 않고 사출 상태도 뭐, 물론 중간중간 뭐 물결 무늬나 지느러미 현상 같은 게 있긴 했지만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거 보시면 봐봐요. 엣지도 잘 살아있고 뭐 디테일도 잘 살아있고 몰드 같은 것도 뭉개진 거 없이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확실히 요즘 중국제 프라의 퀄리티가 많이 좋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른 리뷰들도 보니까 이거 조립감도 굉장히 뭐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정말 빨리 만들어 보고 싶네요. 어쨌든 조만간 그럼 완성해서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